이번엔 4형식 문장의 수동태를 할 겁니다. 자, 4형식 문장이라는 건 목적어가 두 개 있는 문장이라는 거죠. 근데 원래 수동태라는 게 능동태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능동태를 수동태로 고칠 때 어떻게 고쳤어요? 이 목적어가 수동태 주어가 되고 여기 동사 부분이 be동사 플러스 pp가 되고 그다음 by 다음에 여기 있던 I가 왔었잖아요. 그래서 목적어가 주어로 바뀌는 게 수동태 문장이기 때문에 4형식 문장의 수동태도 두 가지 종류가 나오는 거예요. 왜요? 목적어가 두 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 예문을 보면 한번 살펴봅시다. 신디는 줬습니다. 나에게 스카프를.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래서 여기서는 목적어가 하나, 둘, 두 개의 형태로 나와 있는 거 알 수 있죠. 먼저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됩니다. 그럼 똑같이 동사는 be, pp, 시제는 과거니까 was given 써주고 직접 목적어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 다음 by 플러스 행위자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수동태를 만들어주고요. 또 하나는 이번엔 직접 목적어가 주어가 된 형태죠. 직접 목적어가 주어가 될 때도 똑같이 동사 be, pp 써주고 이번에는 간접 목적어가 내려오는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간접 목적어가 내려올 때는 반드시 전치사 to를 써줘야 해요. 왜 그러냐면 간접 목적어를 우리가 해석할 때는 나에게 이렇게 해석하죠. 직접 목적어를 해석할 때는 뭐뭐를 이라고 해석하죠. 에게를 중에 어떤 게 3형식의 목적어랑 더 가까운가요, 우리 친구들? 3형식 목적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인 형식이기 때문에 을, 를로 해석되는 목적어가 3형식 목적어랑 더 가깝죠. 그래서 이 직접 목적어를 주어로 바꿔줄 때는 간접 목적어를 목적어로 놔주고 싶지 않고 뭔가 없애버리고 싶은 거예요. 문장에서 중요 요소가 아니게끔. 그래서 앞에 전치사를 붙여준다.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말한 걸 이해하면 외울 필요가 없고 헷갈리지가 않아요. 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옆에 표 한번 볼까요? 4형식 문장의 형태에서 나옵니다. 주어, 동사, 간목, 직목. 그래서 목적어가 두 개인 걸 4형식 문장이라고 하는데 목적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수동태도 두 가지다. 그래서 만약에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된다면 be pp 쓰고 직접 목적어는 그대로 내려오고 by 행위자가 되는데, 만약에 간접 목적어가 아니라 직접 목적어가 주어가 될 때는 be pp, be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그대로 쓰지만 간접 목적어를 문장의 중요 요소를 안 넣기 위해서 앞에 전치사를 쓴다. 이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선생님 설명했었습니다. 근데 이 전치사 자리에 to가 들어올 수도 있고 for이 들어올 수도 있고 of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누가 들어오느냐는 누가 결정하느냐? 동사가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give, teach, bring, send, show, tell, lend, write는 to를 쓰고 buy, choose, find, get, make, cook, for를 쓰고 ask는 of를 쓰는데, 자, 우리는 항상 외울 때 효율적으로 외워야 되죠. 그래서 가장 짧은 걸 먼저 외웁니다. 이걸 먼저 외우고 ask 동사일 땐 전치사 of 쓰는구나 기억해주고 두 번째로 짧은 게 이거죠. for. 그래서 buy, choose, find, get, make, cook을 쓸 때는 for를 쓰는구나 하고 얘는 나머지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헷갈리지 않는다. 네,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5형식 한번 보도록 하죠. 네, 5형식 문장의 수동태입니다. 자, 5형식 문장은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목적어가 한 개이기 때문에 수동태 문장도 한 개입니다. 알겠죠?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목적어가 주어가 되고요. 동사는 be pp가 되고 목적격 보어 그대로 내려오고 주어는 뒤로 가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그 의사 선생님은 불렀다. 나를 천재라고. 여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목적어가 주어로 가고 동사는 be pp가 되고 그 다음 a genius가 그대로 옵니다. A genius는 그대로 내려오고 the doctor는 by를 붙여서 뒤에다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밑에도 문표 안에 하면서 해석 한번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